오늘은 새로 나온 불닭볶음면 미트 스파게티 크리스마스 한정판으로 나온 것 같거든요. 이거를 제가 치즈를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향이 그 스파게티 컵라면 향이 나요. 근데 매운 향이 하나도 안 나서 안 매운지 알았거든요? 매워. 매운데 토마토 향도 좀 나는 것 같고 딱 그 스파게티랑 섞은 맛이다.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 넣었더니 약간 피자 시킬 때 오는 그 오븐 스파게티 싸구려 맛?
이게 첫 입은 진짜 안 맵거든요? 근데 신기한 게 먹으면 먹을수록 엄청 매운 느낌이 파박 와요. 진짜 냄새만 맡으면 하나도 안 매운 맛인데 치즈도 넣었는데 이렇게 맵지? 딱 진짜 그거다. 사발면으로, 사발면 면발로 만든 오븐 스파게티에다가 캡사이신 넣은 맛이에요. 미트볼. 우리나라 경제가 많이 힘들어졌다는 걸 컵라면에서 볼 수 있어요. 미트볼이 어떻게 버섯 같은데? 미트가 없어. 몇 입 안 먹었는데? 음, 좀 땀나. 맨 처음에 막 만들 때는 어? 이거 좀 되게 신기한 맛인데? 이랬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되게 흔한 몸에 해로운 맛. 그런 맛이에요. 딱 먹어보면 아, 어, 이거 어디서 먹어봤던 맛인데? 싶으실 거예요. 오늘은 새로 나온 미트 스파게티 불닭볶음면을 먹어봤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리뷰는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. 안녕!